보세요. 피부 극락 보내는 거죠. before가 이랬는데 맨질맨질 반짝반짝해진 피부잖아요. 기초에 충실, 수분 탄탄, 진정이 싹 되는 딱 사용해봤을 때 눈에 띄게 피부가 변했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환절기 때문에 막 뒤집어진 이 피부가 회복하는데 최고의 루틴이라고 생각해요. 와, 피부 퀄리티가 달라졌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PURED입니다. 저는 이렇게 계절이 바뀌면 피부가 싹 한 번씩 뒤집어지는 것 같아요. 각질 좁쌀 파티에다가 푸석푸석해지고 좁쌀 여드름도 엄청 많이 생기고 블랙헤드까지 다닥다닥 올라오는 거야. 피지 분비량도 과잉으로 생기고 피부결이 완전 무너져 내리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진짜 빡 집중 안 해주면 한두 달은 계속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뷰티 크리에이터 7년차 노하우를 꽉꽉 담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빡 집중을 해봤는데 지금 피부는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로 되게 맑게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주일 동안 빡 집중했던 극락가는 스킨케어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이대로만 따라해주시면 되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탄수화물 거의 안 먹다가 먹어서 그런지, 그리고 미국에 와가지고 물갈이를 해서 그런가 피부가 와우, 제 지금 근 몇 년 동안 이 정도로 뒤집어진 적은 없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일주일 동안은 바짝 집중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before처럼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을 때는 정말 순한 클렌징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요. 세정력에 포커스가 되었다기보다는 엄청 순해가지고 거품을 풍성하게 내서 살살살살 케어를 해주시고 깨끗하게 좀 생얼을 준비해주시고요. 지금 저는 클렌징을 다 끝낸 상황이거든요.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각질이나 블랙헤드, 피지를 좀 불려가지고 녹여내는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 작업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순한 제품으로 살살살 녹여내야 되는데 제가 지금은 트러블이 막 이렇게 올라온 게 크게 없어요. 하지만 피부에 트러블이 좀 올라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 트러블 부분에 바로 스크럽을 하거나 바로 필링을 해주기보다는 구멍을 살짝 내주는 게 좋아요. 안에 있는 피지나 좁쌀들이 쏙쏙 잘 빠지는 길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은데 쿠팡에서 이런 니들이 팔아요. 여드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 니들로 꾹 눌러가지고 피날 정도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겉에 살짝 사선으로 여드름을 뿅 뿅 뿅 뿅 구멍을 내주는 거죠. 그 상태에서 압출기로 짜지 마시고 바로 어떤 작업을 들어가실 거냐면 얼굴 전체적으로 니프니프 율무 스크럽을 발라줄 거예요. 안에 이렇게 스파츌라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 정도씩 떠가지고 얼굴에 쫙 펴발라줄 거예요.
특히 이렇게 좀 피지를 많이 녹이고 싶은 부분이 있잖아요. 여드름이 많거나 특히 코 부분. 제가 해봤을 때는 블랙헤드랑 각질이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싹 녹여져가지고 엄청 매끈매끈한 게 즉각적으로 보이는 그런 스크럽이거든요. 여러 가지 뭐 스크럽 써봤지만 요즘 제 완전 최애템이라서 뽕러들도 꼭 써봤으면 하는 마음인데 사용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 이 제형이 약간 잼 같은 그런 제형이거든요. 안에 율무 파우더랑 수크로오스 그리고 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 보습감이 좋으면서도 쫀득쫀득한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하고 나면 건조해지는 계절에 너무 좋은 게 스크럽을 하고 난 후에도 건조하지 않고 수분 보습감이 엄청 꽉꽉 채워지고 만져봤을 때 걸리적거리는 것들이 싹 제거가 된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도톰하게 발라두는 편인데 여기서 저의 노하우가 있다면 입술 각질이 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입술에도 올려주셔도 돼요. 등드름이라든지 가드름이라든지 트러블 있는 바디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에 사용해주셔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제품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올려주고 롤링을 해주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우리 피부가 연약해져 있고 엄청 민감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작은 알맹이조차도 자극적이다라고 느껴지는 피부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바로 롤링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각질과 피지, 블랙헤드, 이런 좁쌀 이런 것들을 막 불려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 요 얼굴 위에다가 wrapping을 해줄 거예요. 두껍게 해주는 게 아니라 한 겹 정도 해주면 되거든요. 눈 부분과 코 부분만 좀 구멍을 내가지고 조금 모양새는 그렇지만 효과적이거든요. 쭉 붙여주세요. 이 상태로 끝나는 게 또 아니에요. 물론 피부에 온기가 있기 때문에 좀 열기가 올라와서 녹이면서 모공이 쭉 열리면서 불필요한 노폐물들이 빠져나오겠지만 이걸 조금 더 빠르게 효과를 얻게 하기 위해 다이소에서 팔거든요. 페이스 타월이에요. 이거를 물에 적셔가지고 한 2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따끈따끈하게 데워요. 얼굴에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씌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전자레인지에다가 한번 만들어서 가지고 와볼게요. 온습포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분 돌리려고 했는데 한 1분에서 1분 30초만 돌려도 조금 충분할 것 같아요. 이미 모락모락 올라오는, 너무 자극받지 않게 조금만 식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흘러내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와, 뜨끈뜨끈! 피부에 15분 정도 싹 올리고 있으면은 각질, 피질, 각종 노폐물, 좁쌀, 니들로 쿡쿡쿡쿡 찍어놓은 부분까지 싹 여드름 녹아가지고 쫙 빠져나오고 터질랑 말랑한 그런 여드름도 쫙 안 아프게 녹아져 나오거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꿀팁대로 해보고 나면은 저한테 엄청 고마우실 거예요. 쓱 하고 오겠습니다. 침대에 누워있으려고 하는데 모양새가 <laughs> 성형한 것 같은 느낌이죠? 할로윈 분장한 것 같기도 하고 입을 안 움직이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복화술하는 것 같겠지만 아주 열심히 얘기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누워가지고 15분 정도 휴식을 좀 취해줄게요.
자, 이제 이렇게 다 불려주면 딱 벗겨주고요. 열기는 있는데 이 wrapping이 싹 막아주니까 모공이 쫙 열리면서 녹는 느낌이 나요. 이 랩도 벗겨주고 이 상태에서 바로 물로 헹구지 마시고요. 살짝 한 번 더 각질과 블랙헤드 이런 노폐물들을 스크럽으로 롤링을 해가면서 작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막 스크럽 빡빡빡빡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많은 걸 빼내고 싶은 욕심에 그렇게 과하게 하시는 분들은 피부가 더 많은 피지량을 만들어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살살 1분 정도 롤링을 해주시고 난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궈내줄게요. 1차로 이렇게 닦아내고 나면은 이게 내 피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 매끈매끈 반질반질한 느낌이 처음에 납니다. 2차로 한 번 더 무슨 작업을 할 건지 보여드릴게요. 물 세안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노폐물이 진짜 깨끗하게 청소가 됐구나 이런 느낌이 드실 텐데요. 사실 여러 가지 스크럽이나 필링을 사용을 해봤지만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기가 화장품은 어렵잖아요. 물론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딱 사용해봤을 때 눈에 띄게 피부가 변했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광이 은은하게 피부가 계속 머금고 있는 듯한 느낌도 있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거슬리는 게 하나 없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더 집중 케어하고 싶은 부분들이 보일 거예요. 녹일 건 다 녹이고 모공 청소도 싹 했지만 딥하게 콕 박혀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드름 압출기로 이용을 해서 쭉쭉 쓱쓱 짜주면은 처음에는 모공이 안 열려있는 각질이 덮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드름을 짜면은 피지도 안 나오고 블랙헤드도 안 나오고 오히려 피부만 자극이란 자극은 다 받아가지고 예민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모공을 자극 없이 싹 다 열어놓은 상황이고 거슬리는 각질도 다 제거된 상황이라서 지금 이 상태에서 압출을 쏙쏙쏙쏙 해주면 너무 잘 나와요. 뿌리까지 따주는 걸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스크럽 단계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2번 정도 해주고 압출 단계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해주고 있어요. 누르기만 해도 엄청 잘 나와. 딴 것들 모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러울 수는 있어요. 더럽다 하신 분들 얼른 넘겨버리세요. <laughs> 혐짤 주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둘게요. 저 지금 힘을 거의 안 주고 있거든요. 쭉 하면은 부드럽게 나옵니다. 제가 요즘 턱에 진짜 뭐가 많이 났거든요. 생리기간 되면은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엄청 많이 올라오잖아요. 여러분 혐짤 주의 <laughs> 진짜 많이 나왔죠? 제가 더 잘 보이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검은 곳에 좀 해가지고 블랙헤드는 잘 안 보이는데 엄청 많이 빠졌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그냥 끝내버리면 모공 늘어짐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모공을 깨끗하게 비워놨으면 다시 채워주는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수분 진정 관리까지 꼭 해주셔야 되는데요. 깨끗하게 비워진 이 피부에 밥을 먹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밥 잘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 하잖아요. 피부도 밥을 정말 건강한 걸 먹여주면 때깔이 정말 곱습니다. 근데 이럴 때 뭘 먹여줘야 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그럼 엄청 맛있는 거 먹어야지 하고서 아 나는 엽떡 먹을 거야, 아 나는 마라샹궈 하면서 엄청 맛있는 걸 고르겠지만 예를 들어 화장품으로 치면은 엄청 기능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과잉 섭취를 하게 되면은 탈납니다. 기초에 충실한 수분 탄탄 그리고 진정이 싹 되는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해주셔야 돼요. 가장 기본에 충실한 마스크팩을 해줄 건데요. 이 마스크팩은 니프니프 soothing calm 마스크 리뷰도 엄청 많아요, 여러분. 제가 마스크팩을 고를 때는 시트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시트부터 안에 있는 성분들까지 굉장히 기본에 충실했다라는 느낌이 들고 기본에 충실한 그런 조건이 뭐죠? 라고 얘기를 하자면은 유수분 밸런스에 굉장히 균형을 잘 맞췄다. 유수분 밸런스 균형이 깨지면요, 여러분 각종 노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균들이 증식을 하고 여드름 균이 살게 되고 그런 환경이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게 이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타고난 피부는 그럼 어떤 것 같아요? 피부 유수분 밸런스 균형이 정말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가 되게 건강하고 탄탄한 거란 말이에요. 깨끗이 비워진 피부에 제가 니프니프 soothing calm 마스크를 올려줄 거예요. soothing calm 마스크팩에는 어성초, 개똥쑥, 병풀 추출물, 웬만큼 좀 진정 라인에 화장품 관심 많으신 분들은 다 아실 만큼 진정이 좋다는 추출물들은 다 가득가득 가지고 온 거죠. 피부에 진짜 촥 붙지 않나요? 에센스도 정말 충분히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완전 촉촉히 그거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물에 한번 알차게 진정과 수분에 포커스된 제품을 피부에 밥을 먹여주면 예민해진 이 피부들을 피부들아 진정해 이렇게 딱 가라앉게 만들어주고 수분감이 촉촉하게 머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관리를 하고 나면은 와 피부 퀄리티가 달라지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마스크팩을 한 15분 정도 해두고 오겠습니다. 짜잔! 15분이 지나고 이렇게 떼어내면 보세요. 진짜 피부 극락 보내는 거죠.
왜 복구가 안 되지, 복구가? 어떻게 피부가 이 정도로 뒤집어졌지?
싶었을 때는 기본에 충실하자. 이 루틴을 꼭 해주는 편이에요. 니프니프 율무 스크럽이랑 니프니프 soothing calm 마스크팩을 우리 퓨뽕러들이 할인가로 이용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마켓으로 데리고 왔는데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 니프니프라는 브랜드는 인플루언서랑 공구와 마케팅을 진행하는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 대표 언니한테 직접적으로 나 이거 너무 마켓을 하고 싶다. 몇 개월 동안 꾸준하게 사용했던 제품들이고 스토리에도 종종 소개해드렸던 제품이기 때문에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유튜브에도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우리 표뽕러들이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해보실 수 있도록 마켓을 준비해봤습니다. 날짜는 10월 7일 저녁 7시부터 10월 9일 저녁 11시 59분까지만 이 가격에 할인을 합니다. 인플루언서 마켓이 처음인 만큼 구성도 좀 탄탄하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구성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1번 구성, 2번 구성, 3번 구성, 4번 구성.
아, 이게 남자도 써도 될까요? 뭐 여자도 써도 될까요? 어린아이도 써도 될까요? 나이는 어떨까요?
이런 거 물어보실 필요 없이 모두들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가장 베이스에 충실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efore가 이랬는데 맨질맨질 반짝반짝해진 피부잖아요. 반짝반짝 이렇게 된 게 지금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요즘 환절기 때문에 막 뒤집어진 이 피부가 회복하는데 최고의 루틴이라고 생각해요. 실제 니프니프 리뷰들 보면은 굉장히 반응이 되게 좋아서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꼼꼼하게 리뷰도 하나하나 보시면서 다른 스크럽이나 마스크팩들이랑 비교해서 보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자신 있는 제품이거든요. 마켓 오픈 시간에 맞춰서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링크로 남겨둘 건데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PURE.D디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물이라든지 DM으로 편하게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피부 극락 보내는 스킨케어 꿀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퓨뽕러들 진짜 큰돈 들이는 피부과 돈 아껴가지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찾아서 관리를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